이동 시간은 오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예상합니다. 말라파스쿠아가 환도상어 때문에 왔다고 하면 재방문을 하거나 또는 왔다 갔을 때 기억 속에 가장 많이 남는 포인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가토라고 제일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만큼 재밌는 포인트고, 그 바-, 가토라는 큰 바위섬을 기준으로 해서 남쪽 한 번, 뭐 북쪽 한 번, 그리고 그 바위섬을 관통하는 터널 다이빙, 이렇게 총 삼 회가 진행이 되고, 순서 같은 경우는 우리 마스터들이 가서 물때 확인해가지고 그때그때 브리핑을 해서 언제 터널을 들어가고 이번엔 어디 들어갈지 이런 거 브리핑을 해드릴 겁니다. 굉장히 재밌는 다이빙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역시 가토에는 야행성인 white tip reef shark가 잠을 자고 있는 걸 막 바위 밑이나 이런 데 다니다 보면 만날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 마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운이 아무리 안 좋아도 한 번은 볼 수가 있는데, reef shark가 사실 보기 흔해요. 보홀이나 사이판에서 볼 수가 있는데 가토에 살고 있는 reef shark는 그 중에 사이즈가 제일 크다고 보면 됩니다. 얘네가 잠을 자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야행성이라고 말씀드렸듯이 내가 너무 가까이 가거나 막 랜턴을 눈에 비추거나 얘를 깨워버리면 도망가고 다음 사람이 못 볼 수 있으니까 깨지 않게 조심해서만 접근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재밌는 요소가 많은 만큼 위험 요소가 굉장히 크거든요. 첫 번째 제일 위험한 건 성게입니다. 찔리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꼭 성게 조심해 주시고, 두 번째는 터널 다이빙이 진행될 때 수입이 좁다가 점점 넓어지는 형태인데, 이 터널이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살짝 이렇게 꼬불꼬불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낮아지는 구간이 있어요. 또는 손 막 이렇게 흔들어 갖고 바위에 이렇게 비지 않게 그 부분만 조심해서 진행해 주시면 아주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다이빙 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중대장님, 당직 근무 다이빙 어떻습니까?
오늘 중대원들이 말을 너무 안 듣습니다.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저녁 갈게요.
실망은 얼마나 하셨나요?
일일 삼실망.
이거 누르면 말고 다른 거. 아, 저 멀리 가토섬이 보입니다.
놀래라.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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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가토!
Very good, very good. Okay, welcome to Gato Island in Korea, Koyangi Island.
고양이.
Some apart uh, looks like Koyangi. Mm. But I don't know exact. We are now this island for three dives. Yeah, like this. If, if someone got low on a catch it. Okay.
오케이.
Let's go, go! Let's go, go!
Proceed to our second dive. Second dive, we go cave dive or tunnel dive. Everybody have a light, Hinton? From the bottom around five meters. Yeah. The wide of the entrance around two and a half meters. And then, yeah, this time, yeah, same, same. You ready? Yeah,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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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입양도 안 되고. 와, 진짜.
예, 무슨 일이에요? 이게.
부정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이십 분 인명구조 완료. 아, 대단시.
넓은 일반인이 지금 지금 저 덤퍼 큰 걸 잡고 너는
Okay, briefing time. Are you ready?
Yeah.
Let's go.
여기는 파라다이브 뒷문으로 나와서 저희가 시내를 가기 위해 바이크 택시를 예약했습니다. 바이크 택시는 예약하지 않으면은 잡기가 쉽지는 않아요. 일단 하나씩 다 잡아 탑니다. 저도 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시행착오 없이 예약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달립니다. 자, 시내로. 여기 사람들은 자동차가 없어요. 왜냐면 자동차로 달릴 만한 도로도 없을 뿐더러 섬이 굉장히 작아서 오토바이가 주 이동 수단입니다. 달려! 오늘 이 친구가 몇 살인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old are you? fifteen. fifteen? Yeah. 아, 네, 열다섯 살에 지금 생업을 위해 사회생활을 벌써 시작했다고 하는군요. 아주 정겨운 모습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Sunset이 펼쳐지고 있고 여기 말도 있고요. Do you go to school? 네, 학교도 다니고 있습니다. 이 소년이 타고 있는 오토바이 혼다라고 하네요. 혼다. 저도 혼다 오너로서 반갑습니다. 자, 여기 도착했고요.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좋은 거래를 해야 나중에 또 픽업도 하거든요.
If we ride, we will call. We will. If we don't ride, we will, we will not call.
이럴 때 영어를 아주 유사하게. 근데 잠깐, 저희 어디 갔는데? 일단 저희가 식사를 하러 갈 것 같아요. 여기가 만남의 광장입니다. 여기 구천리. 갖가지 souvenir도 팔고요. 사람들이 굉장히 여기 나오면 좋아라 합니다. 미소를 짓고. 그리고 제가 할 말이 있는데요. 여기 오면은 피부가 잘 뒤집어져요. 그러니까 오실 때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반드시 연고 같은 거 꼭 챙겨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필터 샤워기에 그거 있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얼굴을 못 나오게 찍고 있어요. 환도상어 souvenir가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내가 말 너무 많이 했다. 저 아저씨가 조명까지 들어줬는데 살, 사는 척 하다가 그냥 가면 아저씨가 좀 슬퍼해. 거래하고 있습니다, 지금.
You, two hundred.
좀 보여주세요. 이게 관광객들한테 인기가 많은 목걸이거든요. 어, 이런 souvenir는 보고 바로 사는 것보다 여러 번 보고 사는 걸 추천드려요. 자, 골목길을 지나서 여기가 이제 마사지 거리거든요. 여기가 European들이 가게를 많이 하고 European들 관광객도 많은 곳이에요. 보시면은 풍경이 정말 좋아요. <gasps> 정말 죽이죠. 여기 식당들이 줄지어 있는데 되게 피자 맛있고요. 저기 보시면은 이렇게 마사지 거리가 있어서 호객행위를 합니다. 마사지 하러. 파란색 옷 팀이랑 빨간색 팀 옷이 있거든요. 차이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일단 식사를 하러 가는 중이에요. 맛있는 식당 알려드릴게요.
걷다 보면은 여기가 나와요. 이 풍경이 나오는데 여기 이거 맛있어요. 어디냐? 바로 이 집. 여기 이렇게 구이를 하거든요. 여기서 이 그릴에서 구이를 하고 본인이 원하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그때 요 생선이랑 오징어, 그다음에 새우 먹었는데 생선도 괜찮았고 오징어 진짜 맛있어요.
What time close? Ten?
여기 추천드려요. 나중에 먹을 거니까 메뉴 보여드릴게요. 또 다른 souvenir. 저는 이걸 구매하기로 했어요. 이거.
밥 먹었나?
이쁘죠? 이거 백 페소. 이거 주세요. 여기 한국말도 조금 알아들어요. 백, 백 페소 좋아요. 좋은 거래 감사합니다. 여기 노을이 진짜 이쁘거든요. 진짜 이쁘죠? 여러분들도 얼른 이 풍경을 직접 볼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그리고 souvenir 가게는 곳곳에 엄청 많아요. 그래서 앞에서 사고 나면 뒤에서 또 이쁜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중하게 구매하시길.
내일 가는 곳 실로
발치 맞나?
어떻게 매지?
뭐를?
아니 이거 매듭을 뭐 어떡하라는 거지?
그 이거 그 이름 못 가면 되지.
야, 노을지기네. 그림 한 폭입니다. 아, 저,
아까 노을 이쁘게 찍었으니까 요거는 편집.
앞으로 어떻게 가요? 크게 어떻게?
<laughs> 어, 진짜 이쁘다.
야, 오늘 노을이 아주 멋집니다. 이 노을을 보고 싶으면 말파에 오시면 됩니다.
노을과 셀카 한 장을 찍는 크리스입니다. 만족하십니까?
뭐, 근데 노을이
진짜 맛있겠죠? 여기 엄청 음식도 깨끗해 보이고 음, 먹고 싶은데 여기 view, 해변 view를 보면서 먹을 수 있어요. 너무 낭만적이야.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는 개 죽었어? 지금 밥 먹으러 진짜 산만리 가고 있는데 진짜 어둡고 무섭고 진짜 저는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완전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사람들은 계속 가고 있어요. 여기 으쓱해서 혼자 오시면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도 하늘이 무척이나 아름다워서 위안이 됩니다. 골목을 따라 나왔더니 이런 view가 나왔어요. 이제 카메라에 담기진 않지만 진짜 이쁘거든요. 도대체 얼마나 맛있는 맛집이 있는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뭐라고?
힘듭니다.
지금 길도 안 보여가지고 진짜 앞, 한치 앞이 안 보여요.
거짓말 아닙니까?
사실 스쳐 지나온 밥집은 많았어요.
알겠습니다.
지금
빅뱅 맨정신. 어, 맨정신은 못 산다 이거 오늘.
저희가 이때까지 걸어왔으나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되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신속자 누군지 이야기하죠.
인솔자 누구죠? 여러분 여행 오면은 이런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성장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됐네. 사람들 다 이거 머리.
또 다 하나의 추억이니까요.
파미나 레스토랑.
덕분에 이런 view 맛집도 보고 이렇게 여성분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 여기 남성분들이 눈을 못 떼고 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어요. 여기거든요.
손님들이 되게 많고요. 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되나? 근데 여러분, 제가 또 드릴 말씀이 있는데 여기는 에어컨 되는 데가 거의 없어요. 거의 마사지 하는 데는 에어컨 되는데 대부분의 상점들은 에어컨 없이 선풍기만 돌아가기 때문에. 자, 다들 메뉴를 고르고 있는 중.
이거 좀 많이 시켜야 되겠는데 양이 좀 클 것 같은데.
하와이안 피자. 짜잔. 파스타. 이거 먹물 파스타예요?
먹물 아니고 면이 딴 거.
여기 장점은 음식이 진짜 빨리 나와요.
아주 좋은 의견이십니다.
예, 여기 편집할게요.
잘해 잘해 잘해.
다시 시작. 여러분, 다이빙갈래 구독하시면 오키나와 가는 꿀팁을 여러분 얻으실 수 있어요. 여기 써니 분이 오키나와에서 백로그를 하신 분이거든요. 그러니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아, 저기 뒤에 앉은 외국인 친구가 추천해준 마르게리타 피자입니다. 외국인 친구가 여기 빠꾸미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걸 추천해줬어요. 어, vacation? Vacation?
Trip of vacation.
어, 아, 그렇구나. 다이버?
I just finished my course today.
아, advanced.
Advanced.
아, congratulations. <laughs> 어, shark다.
The shark, thresher shark.
Yes.
What camera do you have? Go pro nine. Hi YouTube.
<laughs> 어,
YouTube name is Diving Gallery.
Diving Gallery. Hello. Come to dive here.
<laughs> Thank you, guys.
Recommended. Thank you.
지금 저희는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가는 길이에요. 식사를 하고 나서 여독을 풀기 위해 마지막 코스. 여기는 이제 알로에베라, fresh한 알로에베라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 아까 말했던 구이집에서 먹고 싶은 걸 몇 개 골랐고 여기서 구워진 다음에 저희가 테이크아웃 할 예정입니다.
잘한다!
예, 사오정이 댄스를 말아주는 노래자랑.
박수가 작다. 박수가 좋아야 이 가수가 신나지.
오징어에 분량.
맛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뭐 질문도.
어, 내일 마지막 하루 남았는데. 다이빙 하루 남았는데 내일 다이빙 다시.
저 조금만.
아, 어, 맞아.
자연스럽게 하다가. 어.
그렇게, 그렇게 가요.
톰님, 우리 내일 내일이 마지막 다이빙이고 그런데 서팀 아 sorry sorry sorry.
네. 컷.
오케이 사인이 안 떨어졌는데.
먹는 거.
타니 우리 대구에서 제한수역 세 번 하고 그리고 뭐 따로 연습해서 한 번 더 하고 여기 이제 필리핀 말라파스쿠아 와서 삼 일째 다이빙 총 구 회 했죠. 이제 내일 한 번 나오는데 지금까지 어땠어요?
처음에는 여러분들한테 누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열심히 에너지를 많이 쏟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배에서 좀 잤어요, 사실. 네. 그리고 약간의 멀미도 있었고 긴장을 한번 들어갈 때만큼 많이 하다 보니까 또 익숙치도 않고 또 이제 상어가 또 다가와서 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긴장을 많이 하는 바람에 좀 피곤함은 좀 사실 많이 느꼈던 건 사실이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제가 무슨 트러블이 일어날 때마다 갑자기 나타나서 도와주시고 하시니까 굉장히 만족스럽고 다양한 생물들도 볼 수 있고 또 care 많이 해주신 덕분에 정말 뜻깊게 다시 오고 싶은 말라파스쿠아가 될 것 같아요.
감동적이다. 막.
움직이네.
눈물 난다.
아, 거기는 산호가 엄청 이쁘고.
이뻐.
실로가.
오, 괜찮다.
어, 노래 부르신대요. 오. 집중, 집중. 오! 오! 멋있다.
브라보, 브라보.
나의 하루를 가만히.
김병철, 김병철. 가자.
아, 나 내, 내일 할게, 내일.
어디야? 맞네, 이거네. 맞아, 이거야. 강사님.
김선희, 김선희, 김선희.
우리가 우리 본선 아니다.
예선이다, 예선이다.
예선이다.
본선 아니다.
내 빼지 마라.
아, 그러면 저는 패자라 하면 안 될까요?
아, 누나 노래 잘하시네요, 진짜.
굳이 부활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 패자 계속 부활.
물 색깔을 한번 보세요. 진짜 미쳤습니다.
Hello.
뭐야, 왜? 무서워서 뒤를 못 보겠잖아요, 지금.